내 연금저축계좌나 IRP 계좌에 총 이억 중에 일억은 내가 썼고 일억만 다시 세금을 환급받고 싶을 때 일억을 나의 연금저축계좌 또는 IRP 계좌에 입금하고 회사에 알리면 이미 공제했던 일억 원에 대한 세금만큼을 돌려줍니다. 나는 이억 원 전부를 다시 원래대로 하고 싶어. 이억 원을 전부 다 IRP 계좌나 연금저축계좌로 육십 일 이내에 다시 연금계좌에 입금하신다면 세금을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세 편에 걸쳐서 은퇴 전 필수 체크리스트 오십 대에 시작하는 은퇴 설계 이렇게만 하세요 일, 이, 삼 편이 업로드 됐습니다. 자, 영상 참고가 좀 되셨나요? 자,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질문을 좀 주시기도 했는데요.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내용들 이렇게 좀 요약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퇴직하면 얼마의 퇴직소득세를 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인데요. 퇴직소득세 표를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표를 구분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 년 근속하신 분이 퇴직금 일억 원을 받으셨다면 퇴직소득세율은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퇴직소득세율이라고 보통 표현하지 않고요. 회사에서 퇴직할 때 얼마의 퇴직소득세가 제외됩니다. 또는 퇴직소득세는 얼마입니다 라고 표현하지 일 점 이 퍼센트 제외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퇴직소득세가 얼마다라고 하면 그걸 역산해보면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억 원을 가지고 나오신 분이 삼십 년 근속하셨다 그러면 삼 점 육 퍼센트 세율이 되겠죠. 퇴직금이 많을수록 근속기간이 짧을수록 퇴직소득세율은 엄청나게 크게 되겠고요. 퇴직소득 금액이 작고 근속연수가 길면 세금은 진짜 얼마 안 됩니다. 이 표를 보시고 한번 내 퇴직금은 어느 정도 될지, 내가 이 정도 근속했는데 이 정도 퇴직금을 받으면 얼마 정도 세금이 나오겠구나 대충 곱해보시면 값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세금 차감 후 급여계좌로 퇴직금을 수령했는데 세금을 다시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퇴직금을 받는 유형이 크게 두 가지죠. 디비형으로 가지고 있던 것이 있을 것이고 디씨형으로 개인이 운용하던 것이 있죠. 둘 다 회사를 퇴직하는 순간이 되면 아이알피라는 계좌로 입금이 되든지 오십오 세 이상이시라면 일반 계좌로 입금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일반 계좌로 입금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금을 제하고 받은 거죠. 그런데 마음이 바뀐 거야. 이만큼 또는 전액을 다 다시 퇴직금 계좌, 연금 계좌로 넣어서 세금을 다시 환급받고 절세를 하고 싶어. 그러면 다시 넣을 수 있는데 그 기간은 육십 일 이내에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넣는데 내가 이억을 받았는데 일억은 쓰고 일억은 퇴직급여 계좌에 넣고 싶다 라고 하면 그렇게도 가능합니다. 일부 또는 전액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일억은 이미 써버렸으니까 세금 낸 거죠. 그럼 나머지 일억에 대해서는 세금을 다시 환급받아야 될 텐데 이 환급받는 절차는 이렇습니다. 디비는 내가 다녔던 회사가 세금을 제하고 준 것이잖아요. 그런데 디씨는 예를 들어서 증권사, A란 증권사 또는 은행, 보험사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은행, 보험, 증권 다 디씨를 취급할 수 있으니까요. 그 금융회사가 원천징수 의무자거든요. 세금을 뗀 사람을 원천징수 의무자라고 하는데 디비는 회사가 뗐을 것이고 디씨는 금융회사가 뗐을 것입니다. 그 회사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디비는 다녔던 회사고 디씨는 금융회사잖아요. 내 연금저축계좌나 IRP 계좌에 총 이억 중에 일억은 내가 썼고 일억만 다시 세금을 환급받고 싶을 때 일억을 나의 연금저축계좌 또는 IRP 계좌에 입금하고 회사에 알리는 거죠. 회사에 알리면 이미 공제했던 세금만큼을, 일억 원에 대한 세금만큼을 돌려줍니다. 나는 이억 원 전부를 다시 원래대로 하고 싶어. 이억 원을 전부 다 IRP 계좌나 연금저축 계좌로 입금을 하신 다음에 금융회사나 다녔던 회사에 얘기를 하시면 그 회사들이 이제 원천징수 의무자니까 세금을 다시 환급을 해줍니다. 자, 절차 아셨죠? 육십 일 꼭 잊지 마시고요. 육십 일 이내에 다시 연금 계좌에 입금하신다면 세금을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연금계좌 입금 시 연금 수령연차 계산법. 자, 연금 수령한도는 매년 일월 일일 현재 연금계좌의 평가액 나누기 십일 빼기 연금 수령연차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가 되는데요. 요 한도 내에서 수령하면 세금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죠. 요 한도 외에 수령하면 연금 외 수령이라 해서 퇴직소득세를 전부 다 부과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운용한 수익이라든지 본인이 세액공제받은 원금이라고 하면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소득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회사가 퇴직연금 제도를 가입한 날짜가 이천십삼 년 삼월 이전이고 내가 연금계좌를 개설한 날짜가 이천십삼 년 삼월 이전이라면 연금계좌에 돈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연금 수령을 하시게 되면 연금 수령 연차는 육 년 차로 기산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에 연금계좌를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이 계좌에 돈이 하나도 없는 깡통 계좌였다라고 하면 역시 퇴직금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바로 육 년 차를 기산해 줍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연금 수령 연차를 육 년 차로 기산해 줄 수 있다. 그래서 연금 수령 한도가 더 늘어나는 거니까 이 부분만 기억해 두시고요. 자세한 계산은 좀 어려우니까 영상에선 다루지 말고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은퇴 전 필수 체크리스트에 관한 질문 Q and A 네 번째인데요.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아도 건강보험료, 종합소득세 걱정해야 되나요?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고 있는데 종합소득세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건강보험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퇴직소득은 양도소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종합소득은 이배사 근연기 해가지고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인데 퇴직연금은 연금소득으로 분류가 되긴 하지만 퇴직금 자체는 양도소득이라고 해서 별도의 세금을 따로 매기기 때문에 종합소득에 합산과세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현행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에 퇴직금에 대해서는 건강보험료 포함소득으로 부과하고 있지 않고요. 다만 여기서 나온 수익금 있죠. 그리고 내가 불입한 돈에서 자기부담금 중에서 세액공제 받거나 세액공제를 받지 않거나 이런 금액들, 그리고 거기서 나온 또 수익금에 대한 것들로 인해서 수령액이 연 천오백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종합소득에 합산과세될 수도 있고 또는 십육 점 오 퍼센트 분리과세로 선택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건보료 안 내죠. 그리고 종합소득에 합산과세될 이유가 거의 없다. 퇴직소득 관련해서는 IRP, 연금저축 다 마찬가지입니다. Q and A 마지막 질문 다섯 번째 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IRP 연금저축, 그러니까 연금 계좌에서 운용수익이 이천만 원 이상일 경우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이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연간 이자 배당 수입이 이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로 분류가 되죠. 그래서 다른 소득하고 합산해서 세금을 내셔야 되는 건데 요것과 좀 헷갈리신 것 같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발생한 운용수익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으로 분류를 하는 것이고요. 자, 아까 금융소득은 뭐라고 했죠? 이자소득과 배당소득만 합산해서 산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한 수익은 전혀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연금으로 수령했을 때 연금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로 세금을 내시거나 연금 외 수령하시게 되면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소득세로 분리과세하거나 이렇게 종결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대표적인 Q and A 한 다섯 가지 한번 다뤄봤고요. 지난 시간부터 쭉 해왔던 은퇴 전 체크리스트, 필수 체크리스트, 오십 대에 시작하는 은퇴 설계 이렇게만 따라하세요 라는 내용으로 한 세 편의 영상을 찍었고 그에 대한 Q and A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요 내용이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 또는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도 상당히 참고가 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 내용을 토대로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주셔서 연금닥터와 연금에 대한 고민들 한번 나눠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남겨주시고요. 전화번호는 일육공공 공사오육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주치 연금닥터 김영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